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컨텐츠 선택 2025를 찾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여러분들 다들 친하시잖아요.
예.
예?
예? 자,
안 친하게 지낸다고 하시는 분은 그냥 가세요.
<laughs> 얼마나 잘 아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콘텐츠를 해볼까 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한 분씩 호명을 드릴 겁니다. 그분이 제가 있는 자리 여기 앞으로 나오실 거고요. 나오신 분은 화면에 나오는 선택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됩니다. 이 앞에 나오신 분이 어떤 선택지를 선택할지 여러분이 유추를 하시고 그 위치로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를 들어서 왈도쿤 배 가르기 vs 왈도쿤 다리 가르기 했을 때
예시가 왜 그래요?
예시 왜 이래?
저의 선택은 이겁니다 하면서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아, 배가르기였네.
왈도쿤 배가르기 쪽을 선택하신 분들이 점수를 1점 가져가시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도쿠나 누워. 예. 진짜 가르는 거야?
1등하면 뭐가 좋아요?
자, 1등한 분들한테 제가 구독권 5장을 전달드리겠습니다.
Oh my god shit!
구독 사이버 가야지.
시작이다.
오늘 콘텐츠 제작에 도움을 주신 세븐에이님에게 감사의 말씀 전달드립니다.
그림이구나.
통깡님에게 감사는 없나요?
아, 여기 계신 모든 분들 그리고 봐주신 시청자분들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며 시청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선택자는 여까님입니다.
왼쪽에 수줍은 고양이 뭐야 저거?
자, 여까님의 선택은 김길현에게
두둥.
김모잉한테 명치막기는 어떻게 생각했으면 왼쪽은 낭심막기인 거야, 비교 대상이.
그림 보자마자 여기 너무 아파 보여.
어차피 형 이제 곧 중성화할 때 됐잖아.
역가엠 나이면은 묶는 거. 야, 근데 아무리 그래도 명치지 낭심보다는.
아니야, 저 형이라면은 낭심 걸 거야.
자, 여까님의 선택은
빠밤.
아니 이게 낭심 맞기가 아니라고?
이유가 두 개가 있어. 첫 번째로 김모잉 명치 맞기를 내가 3전의 자세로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두 번째로 김길현은 참지 않아.
감전.
그건 맞아.
모잉한테 명치 맞기를 걸어주셨고요. 점수는 세 분에게 돌아가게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너네 아직도 여까를 몰라?
다음 문제입니다.
빠밤.
개명하기 vs
야, 이거는
야, 이거 개지. 이건 개지.
여까님의 선택은?
이거 개 해야지.
<laughs> 역시 역시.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개 시선으로 그냥 마을을 걸어보고 싶었어.
그렇게 한번 걸어보는 거야. 내 평생 개야.
방송을 해야 될 거야.
그래, 방송
야, 근데 개가 방송하는데 말까지 하면 개쩌는 거지.
그러면 세상에 이런 일이지.
야, 역가도 이미 고양인데 다 하잖아.
그런가?
여까님 문제는 여기까지고요.
아, 오케이.
야, 느낌이 우리 다 있나 보다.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다음 누구야?
하우카우님입니다.
아니?
뒤졌다.
하우카우. 나 문제 두 개 하고 왔는데 정신 나갈 것 같다 지금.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빠밤.
델로
<laughs> 앵보엠.
맞아.
짝꿍댕이 할래?
선택은 하우카우님이 하시는 겁니다.
내 가슴을 왜 제가 쥐락펴락하냐고.
야, 얼마나 지훈을 했으면은.
지훈이 아니라 그냥 잡아 뜯었잖아 이거는.
델로 짝가슴은 그냥 방송으로 보다 보면 익숙해져가지고 노잼인데 앵보 짝꿍댕이는 앵보 항상 버추얼 기울어져 있다잉.
아, 그러네.
정말 기대되는 하우카우님의 정답은?
그러면 델로 너 가슴에 화살 맞은 거야?
리프팅을 해 좀.
야, 높게 야, 네가 제일 문제야.
두근댄다.
자, 두 번째 문제는
야, 모두가 여기가 좋은 걸 알고 있는데 왜 아무도 여기 안 서 있는 거야?
하우카우 특성상 그 사람을 빡치게 하기 때문에 왼쪽을 절대 선택 안 하는 이유가 인플레이션 일어날까봐.
자기 빼고 10억 바뀌면은 자기 안 그럴 때 나 포함 10억 바뀌면 쟤도 하진 않을 거야.
아니, 너 쟤 one day two day 봐?
그건 아니긴 한데.
어이 하우카우, 너만 10억을 독식할 수 있다고. 지금 당장 골라.
카오야, 나야 나 너의 동생 통깡이.
10억을 받는 순간 저놈은 네 동생이 아니야.
자, 그럼 하우카우님의 선택은?
띵동.
난 10억 받을게. 근데 형한테는 진짜 단 1도 뽀짜 안 떼준다.
내가 너 착한 사람 만들어줬으니까 알지?
<laughs> 뭐야 미친놈.
이번 문제 선택자는
왈도쿤이네.
잘 걸렸다.
야 왈도쿤, 너도 한번 겪고 와봐라.
내가 뭐 너희들한테 잘못한 거 있니?
너는 잘못한 게 없어도 쳐맞아야 돼.
왈도쿤의 첫 번째 문제는 그냥 왈도쿤 vs
고블린킹 고블린킹 고블린킹.
그냥 일반 아무것도 없는 왈도쿤으로 살기 vs 명예롭고 칭송받으며 정말 모두에게 박수를 받는 고블린 킹 왈도쿤으로 살기.
아, 잠깐만요.
도쿤 형.
네가 언제 왕 돼보겠어? 지금이라도 해봐야지.
아, 고민된다.
나 그냥 왈도쿤 할게. 왜냐면 햄은 그냥 왈도쿤도 명예로운 고블린 킹이잖아.
이거 두 개 정답이 똑같은데 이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
왈도쿤님의 선택은?
아, 그렇지. 논쟁.
통깡이 말이 맞는 게 어차피 이미 고블린이면 명예로운 킹 고블린 돼보자 라는 게 확실히 이끌렸어요.
도쿤 형이 본인의 왕국의 콜로세움을 세워서 우리들로 그냥 검투사를 까는 거야. 그리고 서로 죽을 때까지 싸워야 되는 거지.
얘 이미 고블린이 됐는데?
나는 인간 고블린이야.
그래서 자, 다음 문제입니다. 엄마 모잉 vs 자식 통깡이.
너도 안 돼.
야, 도쿤, 나 길러라.
아, 저 참 어떡하면 좋지?
여러분들의 선택에 좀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모잉님 약간 자상하게 어머니 같은 멘트 한번 해주세요.
도쿠나, 학습지 사는데 왜 30만 원이나 필요해?
엄마, 내가 다 알아서 쓴다고.
자, 그러면 다음은 통깡님 자식 같은 멘트를 쳐주세요.
야, 로또쿤, 나 앵보 마법소녀품 2돌 해야 되니까 30만 원 내도라고.
잠깐만. 와, 힘든데 저것도.
엄마 모잉 vs 자식 통깡 선택지는?
빠밤. 오!
생존을 주고요.
전 지금부터 하루마다 엄마의 지갑을 뿌려볼 겁니다. 과연 엄마가 돈이 빠져나가야 눈치챌까요?
너가 그럼 한국의 미스터 비스트가 되겠다는 거야?
안녕하세요, 미스터 왈스트입니다. 오늘은 엄마의 지갑을 얼마나 많이 뿌릴 건지 한번 해볼 건데요. 준비됐어, 마구나?
준비됐지 왈도쿤.
자, 이번 선택자는
앵보다.
첫 번째 선택지.
우리 이 두 개를 다 봤어요.
놀랍게도 다 본 거라는 거야, 나는.
아니 근데 오른쪽보다 왼쪽을 더 잘하더라고요.
이거 민규가 나 폭력적이야.
아! 뭐해 뭐해! 멸! 보시신 사마따치 뒤지기 싫으면 빨리빨리 앉으세요.
메이드복 좀 매력 있는 것 같아.
앵보님의 선택은?
빠밤.
마법으로 왈도쿤을 고블로킹으로 만든 다음에 콜로세를 만들어서 얘를 진짜 싸움.
두 번째 문제입니다.
못하면 형이라 부를 거야? 그냥 쳐맞아.
아무탈한테 형 부르기가 낫지 않아?
왜? 뭔 소리야?
아니 그냥 쟤 안 만나면 되지.
아, 손절.
앵보님의 선택은?
아, 뭐야? 뭐야?
두들겨 맞는 순간 제가 어차피 형이라 불러야 돼요.
아, 그만해! 아, 그만해!
다음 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장마군.
조졌네.
첫 번째 선택지 외국어 안 하기 vs
오른쪽을 고르고서 국적을 바꿔.
그럼 한국어도 외국어가 돼.
논파 당했다.
근데 이미 왼쪽에는 이거를 지금까지 해온 사람이 한 명 있지 않아요? 저희 주위에?
누구?
저희 대감님 있잖아요.
아, 대감님.
양아치 양아치 있잖아.
아, 뭔 소리야? 그분도 영어 써.
와씨 부럽네.
장마군님의 선택은?
마구나.
어?
그럼 나 안 닥칠게.
그런가?
아니 근데 너도 반효라서 어쩔 수 없어.
뭐라고?
아,
야!
반효가 아니야.
그냥 하는 말이긴 한데 광복절에 외국어로 고르네.
어?
두 번째 문제. 피지컬 파트너 vs
아, 빨대 뭐예요?
빨대를 꼽다 보면 파트너가 돼.
제가 치즈 파트너가 되면은 잘 나가는 거 아니야?
야, 왈도쿤, 너 그런 마음으로 하는 거 아니잖아. 그냥 편해지고 싶어서 저거 고르는 거잖아.
너 맘대로 왜 내 마음을 마음대로 해석하냐?
야, 왈도쿤 파트너나 해라.
이번 문제 선택지는?
뭔데?
아, 왈도쿤 파트너야?
왈도쿤 옆에 오래 있어본 사람으로서 여러분은 왈도쿤이 뭐 할 거 없다 할 거 없다 너희 혼자 해라라고 하시죠? 아닙니다. 그럴 때마다 엉덩이 두 대씩 걷어차면은 뭐 하나씩 새로 나와요. 그렇게만 하세요. 저처럼 오래 빨 수 있습니다.
다음 누구야?
이번 문제는
모잉이다.
어, 델로! 너 뒤졌다! 너 진짜 뒤졌다!
메인 코스 왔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빠밤.
야, 야, 델리스 귀엽다. 델리스 귀엽다.
솔직히 냉정히 말해서 블루아카가 평생 동안 할 게임은 아닌 것 같아.
그래.
야, 평생 블루아카만 해야 되면은 좀 힘들지.
한계가 있어, 모바일 게임은.
야, 이거는 다른 사람들처럼 빠져나갈 구멍이 없는데.
슬픔이 느껴져.
예, 근데
이제 본색을 드러내는구나.
너 이미 각을 재고 있었구나.
다 빨았다 이건가?
청계천에서 싸늘하게 식은 채 발견된 델로. 그의 등에는 김용화라는 세 글자가 적혀있다. 그 사이는 뭘까?
아리스, 델로 센세가 갑자기 안 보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용화님 뵙고 왔거든요. 그 말을 하셨어요. 다 보고 있다.
이제 버리는 거 보겠네.
이것도 보고 계시겠네.
델로님의 선택은?
야, 그럼 나가.
어떡하냐? 니케는 어떡해? 델로 굳었어. 죽었어. 델로 죽었어.
다음부터 이 신앙심 체크하는 문제 그만 내세요.
자, 다음 문제는
아, 나랑 이거 같은 문제네.
두 번째가 그 짝가슴 델로의 세계선인 거죠.
하려고 짝가슴 됐잖아.
야, 델로 요염하다 그 와중에.
델로님의 선택은?
야, 와이프가 남자친구는 만들어도 된댔어.
야, 욕 당해라. 어쩔 수 없다, 야.
좀 좋아 왈도쿤 어때?
뭐가 좋아, 뭐가
오래 가셈.
저 잠깐만요.
왜?
예.
네.
어디서 연락 왔어?
자, 다음 분. 자, 이번 선택자는
길현상.
첫 번째 선택지는 키 10cm 줄기랑 키 1.0mm.
길현상한테 키 1mm 크기는 10cm 줄기랑 동격이라는 거야?
길현 씨, 어중간하게 작은 것보다 그냥 극단적으로 작은 게 더 좋아.
여기서 키 더 작아지나? 컨텐츠 할 거 진짜 많아진다.
재밌어 지금.
키 1mm 늘어나면은 아무도 눈치 못 채는데 10cm 줄면 눈치 채주잖아.
근데 10cm 여기서 줄면 가스 누출되면 너 진짜 바로 가.
한마디도 안 했는데 다들 붙이는 게 아주 꼴보기 좋네요들. 내가 먹을
아 그래 더 작아지라고!
너무 toxic했다 그거는.
길현상이 왼쪽 고르면 이제 로우 킥 턱에 맞는 거예요?
야.
자, 저는 선택을 했습니다. 니들이 그렇게 키 작은 사람에 대한 판타지를 떠들 동안에 나는 현실의 나를 생각해봤어요.
길현님의 선택은?
뭐야 이거!
야, 얌전한 고양이가 부뚜막 올라간다더니.
야, 왈도쿤 유혹이 있나봐.
델로야.
자, 여러분. 자, 조용히 하시고 왈도쿤님. 길현님의 선택은?
자, 김모잉 우린 알고 있잖아. 아침에는 사람은 자라고요. 저녁에는 자동적으로 줄어들어요.
그래,
1mm 자라는 거는 지구가 해줘. 그러니까 10cm 작아져서 니들 다 때릴 거야.
근데 길현상 10cm 줄면은 중력 더 세게 받아?
진짜.
자,
꼬맹이 너부터 졸업해주마.
다음 문제는 길현님이 금지한 음식이 모두 다 포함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거기 똥도 있잖아.
락스도 넣어요?
락스를 락스를 넣는다고 뭔 소리야?
락스도 넣어요 하면서 오른쪽으로 안 가.
근데 건강 챙겨.
팰 거 다 패놓고 건강 챙기라고 하는 거.
아니
진짜 꼴배기 좋다.
잘 먹어야 쑥쑥 크지. 이렇게 먹으면 안 돼.
나 때문에 10cm 줄여놨잖아 니들이.
길현님 선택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굴다리 아래 방송인 10명이 죽어있다. 사인은?
우비도 왕중왕.
다음 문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모잉님 문제입니다. 첫 번째 모잉님의 선택지는 채널 성장하기 vs 그냥 성장하기.
야! 그림의 힘이 좀 다르게 들어갔잖아.
여까요 점수 포기하고 그냥 뒤에 서 있을까?
모잉이 망가지는 게 없어서 재미가 없다. 나 빠질래.
그러게.
저도 포기요.
컨텐츠 보이콧 사태.
사퇴하라! 사퇴하라!
우리들은 같은 거 주고 여기만 편애하냐?
성장한 김모잉을 썸네일로 쓰긴 할 건데 난 이 문제를 보이콧할 거야.
여러분 그거 아셔야 됩니다. 그런 일 생길 일은 없어요.
아 근데 하긴 하자.
안 할 순 없어. 안 할 순 없어.
자, 모잉님이 고르신 선택지는
야, 청담에 있는 제2 아버지도 골격은 못 바꿔.
아니야, 요즘은 다들 통깡아.
정말 이런 말해서 미안하지. 비닐로 풍선은 못 불어요.
이번 문제에서는 좀 모잉님을 보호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아 그래요?
그래요?
모잉님 두 번째 문제.
야, 김모잉 괜찮아?
모잉씨 정해요. 모잉씨 알아서 해요.
지가 알아서 하겠지.
야, 진짜 둘 다 개무섭다.
아니 문제 센스가 좋다.
안 되나요?
선택을 안 하시면 두 분 다 손절하는 겁니다.
도쿠님 역할님 그 모잉 있잖아요. 아, 그 언급하지 말아줘.
아카 아오.
무라사키다. 저 셋은 고조 트리오야?
자, 모잉님의 선택은?
뭐라 적히는 거야?
여까 손절하면 패배 이론인데 왈도쿤 손절하면 쟤네들한테 맞을 거 생각하니까 어지러워.
아 그러니까 누구 손절할 거냐고.
아 누구 손절할 건데?
저희가
미안해.
와, 쓰레기. 너 지금 이게 웃기다고 생각하는 거야?
좀 더 만만하다는 거냐?
자, 모잉님 들어가세요 이제.
모잉씨 괜찮아요.
내려와.
괜찮아요. 이것들 다 필요 없어요. 제가 성공시켜주겠어요.
야, 모잉 그 미안한데 역가임 옆에 서 있지 말아줘.
자, 마지막 차례.
저기 왈도쿤 옆으로 가.
마지막 차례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자, 마지막
가자.
다음 누구야?
통깡이 차례입니다.
통깡이다.
오케이. 컨텐츠 할 때 간신배 마냥 야부리 나 털 때마다 진짜 죽여버리고 싶었는데.
너 말구나. 너 너무해.
야, 너무한 건 네 행동이고 야.
내가 뭐 했는데?
자, 첫 번째 문제.
이미 오른쪽 아니에요?
나 왼쪽인 통깡이를 상상이 안 가는데?
난 이미 모두에게 인기 있는 십상남자 테토남이야.
뭐래, 너 애견남이야.
넌 약간 포메라니안 같은 거야. 존나 조그만데 <laughs> 본인은 막 맹수인 줄 알아.
네가 나 조업하면 내가 형이라 불러줄게.
아니 앵보야, 나보고 펜타시티의 작은 거인이라 해줬잖아.
애초에 너가 이렇게 찡찡대는 것 자체가 애견남이야.
테토였으면 이런 거 신경도 안 썼지.
신경 안 쓰는데?
저 아까 또
자, 통깡님의 선택은?
그래도 인기 있는 게 좋지.
야, 통깡이 돈이 좋았던 거야.
난 돈이 좋아.
야, 13만자 타고 다니면 길 가면서 돌 들면 다 돈 준다니까.
야, 내가 만약 그렇게 되면은 그 일빠탄 너야.
통깡님 마지막 문제는 형 김길현 대
어라?
통깡아! 형이랑 두비도 하자!
멋있다. 멋있다.
거울수염이잖아.
누나, 누나랑 술도술 하러 갈까?
오! 술도술! 이 문제가 킥인 게 뭐냐면 사실 둘 다 형이고 누나인데 고민이 된다는 거임.
야, 김통깡, 넌 이미 선택을 알고 있다. 그저 앞으로 당기지 못했을 뿐. 넌 우리와 같아.
마지막 선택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지사와 도코데스까?
그래도 투비는 좀 그래.
그럼 다시 찾아왔을 때 동료로 맞이해줄게.
아니 근데 여기는 누나랑 놀까 이러는데 형이랑 두비두 하자는 두비두는 좀 그렇잖아.
마지막으로 단체 문제입니다.
단체.
자, 첫 번째 선택지는 후열 300시간 vs
<laughs>
하나, 둘, 셋.
난 방송 못 쉬어.
난 방송 못 쉬어 나도.
나도 쉰다 않아 별로.
휴방 30일을 해본 적이 없어서 한번 해보고 싶어.
훈련소 갔다 왔을 때 강제로 쉬어가지고.
아, 그건 형 신기 아니잖아.
난 논란이 터져도 일주일 뒤에
마지막 문제. 내가 그래도 <laughs> 하나, 둘, 셋.
아, 나는 그래도 다들 좋은 능력 있다 생각해.
통깡아, 니네 일로 와야 되는 거 아니냐?
평소에 쑥스러워서 그래.
야, 말이 너무 심해.
야, 말이 너무 심해.
야, 모잉아, 너 저 중에 누구한테 이긴 거야?
나 그래도 너보다 아는 게 많지.
야, 내가 너보다 아는 게 많지 마.
야, 분야가 달라서 그렇지.
야, 나중에 한번 진짜 너희들 싸워라 그거.
야, 너 진짜 나중에 하하 길처럼 한번 지식 대결해.
진짜 나중에 한번
추후에 있을 델모 콘텐츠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렇게 오늘 선택 2025 마무리 해볼 거고요.
뭐야, 끝났어?
가장 많은 문제를 맞추신 분은 모잉님이랑 하우카우님 중에 두 분 중에 한 문제 차이로 모잉님이 1등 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나 이거 인정 못해.
야, 야, 네가
왜?
너 졌어.
네가 뭔데?
아니 그냥 나만 인정 못한다고.
다음번에도 더 좋은 콘텐츠 찾아오겠습니다. 자, 그럼 아무튼 선택해주시고 재미가
있었다.